안녕하세요, 딩까입니다. 이번 영상은 로아를 시작하고 슬슬 천사백구십 또는 천사백구십 이상을 바라보고 있는 분들에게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는 영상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우선순위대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니 본인에게 맞는 부분을 찾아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 아브렐슈드 일, 이 관문을 가기 위한 최소 스펙입니다. 천사백구십 레벨이 되면 아브 일, 이 관문을 갈 수 있게 됩니다. 해당 레이드를 가기 위해서 보통 딜러는 무기 이십일 강에 방어구 이십 강, 보석은 오에서 칠 레벨, 카드는 남겨진 바람의 절벽 십이 각 정도면 무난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서포터의 경우는 트라이팟의 서폿이 매우 부족하기 때문에 아이템 레벨 천사백구십에 보석 오 레벨만 보유하셔도 쉽게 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최소 스펙은 공팟 기준 무난하게 파티에 들어갈 수 있는 스펙일 뿐 이보다 낮은 스펙이더라도 레이드를 가실 순 있으니 너무 부담을 가지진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아브 일, 이 관문을 클리어한 후 아이템을 어떻게 강화해 나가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브렐슈드 일, 이 관문을 클리어하게 되면 몽환의 뿔 기본 보상 열네 개와 첫 클리어 보상 서른 개를 얻어 총 마흔네 개의 뿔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뿔을 사용하여 아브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데 아르고스 장비 때처럼 제작 후 계승하면 아이템 레벨이 올라가고 강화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표대로 천사백구십 레벨의 이십 강 장비는 이십일 강 성공 확률이 삼 퍼센트지만 이를 아브 장비로 계승하면 천오백십 레벨의 십이 강 아브 장비로 계승되며 강화 성공 확률이 십 퍼센트로 바뀌게 됩니다. 유물 장비 강화 수치별 계승 후 얻는 아브 장비 강화 수치는 지금 보여드리는 표와 같습니다. 아브 장비를 계승 후 천오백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계승 전 아이템 레벨이 천사백구십인 경우 아이템 레벨이 가장 낮은 장비를 아브 장비로 계승하고 십육 강을 만들거나 십오 강까지 만든 뒤 기존 유물 장비 중 하나를 일 강 올리셔야 됩니다. 만약 아이템 레벨이 가장 낮은 장비를 계승한 게 아니라면 추가 강화를 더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가장 레벨이 낮은 장비를 계승하셔야 됩니다. 만약 모든 부위가 이십 강인 경우에는 딜러는 장갑을 먼저 계승하시면 되고 서포터의 경우는 상의부터 계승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계승 시 딜 상승의 폭은 무기, 장갑, 견장, 머리, 하의, 상의 순으로 높고 체력 상승의 폭은 상의, 하의, 머리, 견장, 장갑, 무기 순으로 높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천오백을 만든 후 일에서 사 관문을 다니시며 모든 부위를 아브 장비로 계승하시면 됩니다. 오, 육 관문을 try하기 위한 최소 공파 스펙은 보통 아브 무기 십칠 강, 보석 칠 레벨, 남바절 십이 각 이상을 보기 때문에 이를 맞추기 전까지는 일에서 사 관문을 다니며 내실을 다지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일, 이 관문 클리어 후 바로 방어구를 계승하는 것이 아니라 무기를 존버하는 방법도 있지만 첫 캐릭으로 하기에는 방어구를 계승한 사람보다 상위 콘텐츠로 진입하는 시간이 늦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다음은 팔찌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사백구십이 되면 팔찌를 착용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뉴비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처음부터 좋은 옵션을 뽑기 위해서 팔찌를 구매하는데 페온을 낭비하게 됩니다. 팔찌는 품질과 마찬가지로 천장이 없는 가챠 시스템이기 때문에 돈이 많이 있지 않는 이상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 부위입니다. 카던, 가디언 토벌, 레이드를 돌아 먹은 팔찌 중에 괜찮은 옵션을 돌려서 착용하시거나 경매장에서 원하는 옵션 한 개 정도만 구매해서 돌린 후 옵션이 잘 안 나왔더라도 그냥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천오백사십 이후 고대 팔찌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유물 팔찌에 돈을 쓰는 것은 어마어마한 낭비입니다. 다음은 보석 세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사백구십 레벨이 될 즈음에는 보통 오 레벨 보석을 모두 맞춘 후 칠 레벨 보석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일 것입니다. 일에서 사 관문은 오 레벨 보석만 있는 경우에도 파티에 받아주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오, 육 관문을 가게 되면 칠 레벨 보석이 없는 경우 파티를 거의 받아주지 않게 됩니다. 어차피 천오백 이후 일에서 사 관문을 다니며 한 달 이상 정체되는 구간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때 칠 레벨 보석도 함께 준비하시면 됩니다. 배럭이 없는 경우는 보석 수급이 보다 어렵기 때문에 좀 더 길게 정체될 수도 있습니다. 가끔 오, 육 관문 또는 하드를 가기 위해서 주스킬 구 레벨 멸화 정도는 가져야 된다는 분들도 있지만 하드 일, 사 관문까지도 칠 레벨 보석으로 충분히 다니실 수 있으니 특정 보석을 높게 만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칠 레벨 보석으로 바꾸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카드 세팅입니다. 과금을 통해 빠르게 올라오지 않은 이상 일에서 사 관문을 도달할 때즈음에는 남바절 십이 각을 달성하셨을 겁니다. 오, 육 관문에서 세구비 십팔 각이 남바절 십이 각보다 경쟁력이 높은 건 사실이나 남바절 십이 각으로도 충분히 다니실 수 있으니 세구비 십팔 각에 너무 목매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 남바절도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면 일에서 사에 머무르면서 남바절을 맞추거나 세구비 십팔 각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단, 과금을 통해 빠르게 올라와서 남바절을 달성하기 위해 전설카드 선택팩을 세 개 이상 사용할 생각이시라면 절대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로아온 윈터 이후 지급된 전설카드 선택팩이 약 네 장 정도 되는데 이를 남바절을 위해 세 장 이상 사용하게 된다면 추후 세구비 십팔 각을 달성하는데 크게 후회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오, 육 관문을 갈 수 있는 최소 스펙이 된 상태에서 한 장에서 두 장만 부족한 경우에 전설카드 선택팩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레이드를 빨리 정복하고 싶으신 욕구가 크지 않다면 사용하지 않고 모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tripod 세팅입니다. Tripod는 보통 사삼 도시락을 사용하고 카던에서 먹은 장비를 사용하여 사삼삼 세팅 정도가 완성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세팅으로 아브렐슈드 노멀 일에서 육 관문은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강화, 보석, 카드 등이 다 준비되기 전까지는 추가 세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사사 또는 사사삼 트포작은 도시락 장비 가격도 비쌀 뿐더러 사 레벨 tripod를 붙일 확률이 현자의 가루를 사용해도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운이 없다면 많은 비용과 페온이 들어가기 때문에 함부로 시작하시면 안됩니다. 꼭 다른 세팅을 마친 뒤에 마지막으로 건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하드 난이도를 진입할 즈음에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사 레벨 트포작은 절대 하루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며칠에 걸쳐서 천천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Tripod 장비는 수요가 발생하면 가격이 금방 오르기 때문에 하루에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한다면 비용이 매우 크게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각인 세팅입니다. 각인은 기본적으로 삼삼삼삼삼 또는 삼삼삼삼이일 세팅이 된 상태면 굳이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단 가성비 세팅을 해서 각인 교체를 원하는 경우에는 바로 하지 마시고 천오백사십이 된 후 고대 악세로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천오백사십 이후 장착할 수 있는 고대 악세는 엔드 세팅급으로 가져가지 않는 이상 유물 세팅보다 저렴하게 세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물 액세서리로 엔드 세팅을 하게 되면 고대 액세서리에서도 품질을 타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본인의 각인을 바꾸고 싶다고 해서 유물 액세서리로 다시 세팅하시는 것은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브렐슈드 오륙 관문을 가지 않더라도 템 레벨을 천오백사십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천오백사십 달성 후 고대 악세 세팅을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품질입니다. 지인들과 함께 가면 가끔 무기 색깔이 시금채인데 로아 접었다 이러면서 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본인의 무기 품질을 올리기 위해 투자를 하시면 절대 안됩니다. 무기 품질을 누를 때마다 혼돈의 돌 세 개와 골드를 소모하게 되는데 혼돈의 돌 최소 가격만 따져도 천오백 골드를 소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강화와 다르게 장기백이 없기 때문에 수십 번 또는 수백 번을 눌러도 품질이 제자리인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품질이 사십 이상인 경우에는 아부무기 계승하고 십칠 강 정도 하고 난 뒤 오륙 관문을 갈 때쯤 조금씩 품질을 눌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천사백구십 이후 어떻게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지 대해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천사백구십 이후 가장 중요한 점은 절대 무리하게 과금해서 올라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 장비로 계승하게 되면 강화에 들어가는 재료의 가격도 올라가게 되며 과금의 효율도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때문에 똑같은 돈을 투자했을 때 천사백 대에서 레벨을 올리는 효율과 천오백 대에서 레벨을 올리는 효율은 매우 큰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barrack을 준비하면서 기반을 다지지 않은 유저는 수직적으로 레벨만 올렸을 때 큰 벽에 막히는 듯한 느낌을 얻게 되고 게임의 흥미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능하면 천천히 barrack 및 내실과 같은 기반을 다지시면서 천천히 올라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영상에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